잠깐만. 다른 의자에도 앉을 수 있네? 잠깐, 그네도 앉아지는 거야? 오, 움직이는 거는 어떻게 세게 못하네? 그리고 의자 공중에 떠 있어. 탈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 흔드는 게 다야? 시선은 누르기고. 슈퍼 농작물? 슈퍼 농작물? <laughs> 슈퍼 농작물이 아니라 이거 후쿠시마 딸기. <laughs> 어. 응? 왜 이렇게 걸음이 느려? 비 오고 저녁이라서 그런 건가? 내가 비 오고 진흙이라서? 이거 머리 이렇게 하는 거 비 때문인 거야? 우산 같은 게 있나? 저 사람 머리에 쓰고 있는 게 우산인가? 이게 우비랑 장화구나. 이래서 다들 그 아까 숲에서 이거 입고 다녔구만. 이건 광산 갈 때 쓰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우리 집 칠 레벨. 야! 으. 근데 점점 외형 그렇게 막 안 변한다잉. 장식을 눌러서 외관, 기본, 산, 오이 쉣. <laughs> 빵집. 어, 왜 나 기본이 제일 이쁜 것 같지? 그리고 이- 외관을 바꿔버리면은 어? 안에 구조도 바뀌지 않나? 상관없나? 어떻게 변했는지 봐야지. 아니 <laughs> 인테리어만 바뀌고 문 여는 거는 옆으로 쓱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? 미닫이문? 여닫이문? 그걸로 만들어 놓고 내부는 똑같잖아. 에이. <laughs> 아니 이래도 돼? 잠깐만, 문 구조가 이게 아니었는데.
미닫이인데 심지어 손대는 거 반대로 열림.
그러니까. 아니, 좀 구현을 할 거면 제대로 구현을 하든가. 이게 뭐요? 잠깐만, 이 남은 생산 개수가 다 달면 어떻게 돼? 얘네들 그러면 닭고기 행으로 되는 거야? 달걀 이제 끝나면 닭고기로 가는 거야?
죽나.
도살 하긴 해야겠지? 아닌가? <laughs> 고기가 되어주는 착한 아이들. 어, 왜? 스페이스바가 안 먹히네. 오이씨. 야이씨. 이렇게 하나는 마우스로 하나는 키보드로 두 마리만 잡으면 됐었나? 가만히 있어봐, 새끼야. 아우. 아우, 야. <laughs> 두 개 같이 나오는 거 그 속도 바꿔가지고 나오는 건 좀 그렇다? 아, 뭐야, 뭐 뿔량 하나만 잡았으면 되네. 괜히 두 마리 잡았네. 와, 드디어 돈이 부족하기 시작하구만. 일단 팔 것들 팔면은 될 것 같기도 한데, 근데 팔 만한 게 있을까? 어, 침대 팔아도 되잖아. 지금 내가 침대가 두 개나 설치돼 있으니까. 침대 팔고, 침대가 이천사백 원. 어둠 삼십 초마다 체력 오? 어둠 면역. 와, 미친.
아, 그래서 그 복장들이 있는 거구나. 광부 복장이 있는 이유가 있었네. 오, 오돌오돌 떠는 거 봐. 무서워서. 돈이 없어! <laughs> 돈이 없어! 돈이 없으면 일기를 하나하나 완성해 가야지요. 아이씨, 그냥 잡히지도 않는데?
한 대 맞고 죽을 거 같은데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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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공격하진 않네.
어, 의외로 쉬운데? 뭐지? 왜 의외로 쉽게 잡히지? 이제 소 한 마리 사육해서 우유를 획득하고 생크림을 제작해서, 야이씨. 오우, 야, 업적 천오백 원. 예이. 삼백 원 벌었다. 으, 비료 주고 해야 되니까 돈이 많이 드네. 그래도 끝까지 가면은 이천 원이나 버네. 의뢰 삼 회. 이게 훨씬 낫겠다. 의뢰 한번 받으러 가자. 어디 돈 많이 주는 것들. 사천칠백 원. 양배추롤. 잠깐, 내가 양배추를 만들 수 있나 근데?
지금 양배추 내가 그때 다 쓰지 않았나? <laughs> 몰라. 받아놔. 없으면 심어. 특급 이건 뭐야? 오, 이게 뭔데? 제작 방법. 사백목판 여섯 개. 양배추, 돼지고기, 밀가루 다 모질라. 야, 너 폐기. 그래, 취소해. 생선은 손질하면 나오잖아. 케찹, 토마토 내가 아, 다 썼나 보구나. 이거는 바로 할 수 있네. 이거 의뢰하 맞고. 무료갱신하면은 내가 받아놓은 것도 사라지나? 아니네. 받아놓은 건 안 사라지네. 아! 왜 이렇게 짜, 보상이. 아니야, 근데 세 개만 의뢰를 서-, 끝내면은 아까 삼백 원 받고 이백 원 더 받고 오백 원 받고. 좋아, 간단한 걸로 일단 세 개를 끝내. 의뢰를 뭐야지. 딴딴딴 딴딴 하면서 하는 게, 왜냐면 돈이 삼만 이천이나 들어. 어? 나 이거 레시피 배운 적 없는데? 밀가루랑 이스트 이런 거겠지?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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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. <laughs> 모든 클릭이 고양이 발자국으로 나오는 거 귀여워.
와, 부풀어 오른다. 이렇게 만들었는데 위에 딸기가 올라가 있음. 왜 딸기 올리는 건 내가 직접 하지 않아? 좀 했으면 좋겠는데. 아, 왜 위에서 찍냐고. 안 예쁘게. 월드에다가 외쳐볼까? 아마 어디서 얻어요. 오빠 전용이랑 오빠님이 있어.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?
키키키키쿤 영적 만남이다.
아, 씨앗 상점. 감사합니다. 급성피로. 예씨. <laughs> 린넨, 린넨. 린넨만 만들고 자자.
키키은. 힐링하시라고요.
나는 힐링을 하고 있는데 애가 힘들어하는 거잖아. 시원한 반팔려. 이건가? 시간이 좀 걸리네. 아, 근데 일 분 정도, 그 정도? 이하 좀 남으면 바로 가속 써도 공짜로 써지긴 하던데. 기다렸다가. 응, 이렇게. 그럼 거의 일 분은 아낄 수 있어.
오 좋냉. 참 괜찮은 게임인들.
근데 똑같은 여자 세라복이 왜 두 개나 있는 거야? 하나 팔자. 사천오백 원이 난다. 하나는 팔고 하나는 창고에 넣어놔. 그리고 잠 좀 자라. <laughs> 잠 좀 자라. 그래도 다 회복 안 될 것 같은데. 오늘은 더 쉴 수 없어? 아, 나 어제 열두 시, 나 어제 열두 시 넘어서 한번 자버렸잖아.
수면 자세가 섹시하네.
아,
키키키키키은.
회복이 안 되네. 에헤이. 아, 일단 그럼 오늘 농사는 여기까지.
키키키키키은. 이다 체력.
아니, 밥을 먹어서 채울 수 있는데 채워봤자 소모량이 너무 커. 어. <laughs> 채우는 밥값이 아까워져, 이렇게 되면.
아야.
음. 그러므로 차라리 이럴 때는 막 한두 시간 뒤면 내일이고 또 여튼 내일 다시 하는 걸로 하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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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한 시 안에 하지. 레식이나 하러 가야지.